자, 산 저 위쪽에 건물들이 엄청 많아요. 까닐로라는 뭐 다른 이렇게 지역인 것 같은데 구가 다르든지 뭐 그러겠죠? 아무튼 저기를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버스를 타든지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택시나 이런 것들도 얼마인지도 한번 물어보고 아무튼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기아차 아닌가요? 처음 보는 차가 있네. 물어봤어요. 까닐로를 어떻게 가냐, 얼마나 걸리냐, 뭐냐 물어보니까 이십 킬로미터래요. 이십 킬로미터. 어이, 티볼리도 있어요, 여러분. 어, 버스를 타던가 택시를 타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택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view가 좀 좋아 보여서 그 까닐로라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아, 서커스 같은데, 서커스? 물어볼까? Hola? Excuse me? Uh, it's a circus?
¿Eh?
Circus?
Circus.
Circus? 아, 아, 오케이.
Sí, Cirque du Soleil. Cirque du Soleil.
Expensive?
Eh, eh, eh,
Price? ten euro, twenty euro, twenty euro?
sí, veinte euros.
아, 오케이.
Oui, yes, yes.
Gracias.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laughs> 여기 가만히 이러고 가만히 서 있으니까 누군가 오셔가지고 뭐냐 이거 What's this? 이러니까 서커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서커스인데 지금 문 닫았다. 어, 토요일날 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알겠다, 감사하다 하고 그냥 나왔어요. 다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을 때 물어보면 됩니다. 자, 물어보는데, 아, 물어보는데 조금 이게 젊은 사람들은 영어를 하더라고요. 뭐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영어를 거의 못 하시는 것 같고, 이제 젊은 사람을 찾아서 Hola, excuse me, I'm going to Canilo, you know?
¿Canillo?
Yeah, Canilo. So I'm looking for taxi.
Ah, eh, bus.
Bus, going to bus.
Sí, a Canillo.
You going to Canilo?
Ah, yes.
Are you going to Canilo?
I mean, yeah.
I'm together. Follow, follow you.
Canillo.
Waiting bus.
Sí, sí, yes, a Canillo.
You. Okay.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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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s. No problem.
아, 어. 버스비 지금 주셔가지고 커피라도 한 잔 사겠습니다. 원 유로 나인틴.
Yeah.
아, 오케이.
It's a
So go, you go? Yeah. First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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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Canillo, Canillo.
Sí.
I will, I'll buy coffee you for you.
You coffee?
Yeah. No, no coffee. You?
No, thank you.
Why?
No, I uh, the working.
Yeah.
Me.
문득 든 생각인데요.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가고 싶은 데는 그냥 저 정도였는데 그냥 아예 다른 데 도시를 가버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 와, 근데 이쁘긴 하다. 제가 지금 버스 타고 한 삼십 분 왔거든요? 어, 나는 그냥 <laughs> 내 눈에 보이는 저 산에 가고 싶었던 건데 거의 산 반대편으로 와버렸어요. 어, 이 당황스럽네. 어쨌든 <laughs> 어쨌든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그래도 착한, 착한 분 만나가지고 버스도 공짜로 탔습니다. 즐기면 돼. 우. 나? 아, 근데 이쁩니다. 잘 왔어. 좋아. 즐겨 이제. 근데 막 포크 이런 건 안 주네요. <clears throat> 다 먹고 나왔는데요. 버거 브라더스. 와, 씨. 포르투갈에서 <clears throat> 맥도날드 갔던 거 보신 분 있으신가요? 십오 유로 정도 됐는데 훨씬 맛있습니다. 훨씬. 한 진짜 한 이, 삼 유로밖에 차이 안 나는데 훨씬 맛있습니다. 훨씬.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와, 저기에 케이블카가 있거든요? 케이블카나 한번 타볼까? 좀 무서울 것 같긴 한데 일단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케이블카 여기. 안도라가 면세 쇼핑 말고도 스키로도 유명해요. 그 동계 스포츠. 아무래도 산이니까 그렇겠죠? 눈 오고 하면은. <laughs> 재밌겠다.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 맞나? I want cable car 이러면 되나?
Zip line.
예?
It will take you here.
무슨 acti 아이고 activity 뭐 이런 건데. 아, sorry. 예. Activity 뭐 이런 건데 오십팔 유로 정도예요. 근데 뭔가 재밌어 보여가지고 뜻하지 않게 돈을 썼지만 즐거울 것 같아요. 여기가 맞나? 한 케이블카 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린다는 것 같은데. 뭐야, 그냥 이렇게 타? 어, 이거 무서운데? 아, 그렇죠. 놀이기구를 못 타요, 제가. 무서워가지고. 인사해야지. 안 보시네. 오케이. 어, 뭐 빨라, 빨라. 어, 뭐 빠른데? 어, 뭐야? 어, 어, 이거 괜히 탄 것 같아. 어, 씨, 뭐야, 씨. 아, 뭔 일이 생길까봐 옆으로 가질 못하겠네. 어, 씨. 여러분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아, 이거 빨라요. 그리고 생각보다. 어, 어, 뭐 현기증 나는 것 같아. 어, 어지러워. 와. 어, 씨. 저 지금 진짜 딱 중앙에 앉아 있습니다. 무서워가지고 혹시 나 잘못될까봐. 오, 씨, 깜짝아.
Good?
Good, sí, sí.
으아.
We jump and we just pull.
오케이. 오케이.
Yeah?
오케이.
Okay, you can go.
<laughs> 으아, 씨, 무서워.
Taller, yeah. Okay? Like this.
와, 씨. 저렇게 뛰래요. 그냥 뛸게요. 으아! 으아!
Okay.
아!
One, two.
으아! 으아! 마지막으로 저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You first.
Jump, you jump.
오케이.
Yes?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와, 씨, 미쳤다, 진짜. 아, 씨. 으아! 으아! 후. 잠깐 쉬고 다른 걸로 이 각성 효과를 위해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할게요. 어, 너무 무서워. 자, 계획을 세워봅시다. 지도를 한번 보면서 그리스, 그리스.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와, 근데 진짜 이, 아, 멋있다. 약간 우리나라 대관령 가면 이런 느낌일까요? 안 가봤습니다. 그냥 대관령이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산일 것 같고 막 초원이 있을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소가 막 뛰어놀고 그럴 것 같잖아요. 어? 비 오는데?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좀 애매하네. 일단 카메라를 여기다 숨기고 이렇게 넣고 바로 뛰어가겠습니다. 그냥 바로 타고 내려갈게요. 아, 좀 아쉽네요. 더 타고 싶은 게 엄청 많은데. 다 내려왔는데 아, 뭔가 아쉬워요. 다시 가고 싶다. 뭐 내려왔으니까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다시? 좋아.
버스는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있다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나에겐 이 유로가 없다. 그래, 뽑자. 그래 그래, 버스 타고 가자. 자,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 저기에, 아까 내렸던 데에 은행이 있었어. 일단 글로 가서 돈을 뽑고, 어, 돈을 뽑고 그 반대편에 아마 버스 정류장이 있겠죠? 내가 여기서 내렸으니까 글로 갑니다. 아까 요, 요 근방에서 어, 여기서 내렸거든요? 저기서? 근데 분명히 은행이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씨, 저봐. 건너편에 버스 정류장이 또 있죠. 좋아. 여기서 돈을 뽑고 절로 가서 십 유로 뽑았습니다. 십 유로. 어, 우박이네. 아니, 우박이 엄청 크네. 비가 아니고. 맞으면 죽겠는데? 다시 카메라 가리고. 만석입니다, 만석. 여기가 오늘 잘 텐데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에 잤던 데보다는 작긴 한데 그래도 뭐 혼자 쓸 거라서 상관없고 뭐 좋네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안도라에 사 일? 지금 사 일, 오 일 이렇게 있는데 막 이렇게 숙소 이런 걸로 되게 과소비하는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니고, 진짜 전혀 아니고요. 그 막 바르셀로나 이런 데 하루 묵는 거랑 여기 평일 하루 묵는 거, 묵는 거랑 그 호스텔이나 호텔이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평일엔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숙소랑 이런 데가 좀 싼가 봐요. 아무튼 안도라 자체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하루만 있긴 좀 아쉬운 동네 같은데, 보통 여기 하루만 있다 가거든요. 근데 아주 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나이스.